강아지는 잔디에서 뛰어노는 것을 무척 좋아합니다. 하지만 계속 이렇게 잔디 위를 뛰어놀다 보면 잔디는 이렇게 쉽게 금방 죽어버립니다. 왜일까요? 잔디는 많이 밟으면 뿌리와 생장점이 다쳐 죽게 돼요. 이런 이유로 애견 카페나 공원에 잔디를 심으면 자주 교체를 해야 하죠. 학교도 마찬가지예요. 아이들은 천연잔디를 좋아하지만 뛰어놀다 보면 금방 이렇게 되죠. 잔디 관리가 참 어려워요. 그래서 흙으로 운동장을 만드는데 비라도 오면 질척이고 바람 불면 먼지 때문에 힘들어요. 그럼 우리 댕댕이들과 아이들은 마음껏 뛰어놀 수 없는 걸까요? 아닙니다. 가능합니다. 프리터프의 안전잔디 보호 매트가 모든 걸 해결합니다. 댕댕이와 아이들에게서 잔디를 보호하고 아치 형태의 안전한 구조로 아이들을 보호합니다. 뒹굴고 넘어져도 아프지 않아요. 아치 형태의 새로운 기술. 이제 잔디를 마음껏 즐기세요. 프리터프.